아직 잘 실감이 안 나는 것 같고요.
그냥 좀 얼떨결하고
팀원들한테 다 너무 감사하고요. 네.
좀 인정받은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요.
너무나 영광이고 앞으로 정말 잘하라는 격려와 응원으로 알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매출이 나고 있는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계속 잘 유지시킬 수 있을지를 먼저 고민을 할 것 같고요.
경제를 구성하는 다양한 정보들이 필요하거든요. 협업의 기회를 많이 늘리고 브랜딩을 통해서 확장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.
밤늦게까지 계속 조정했던 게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저희는 항상 이런 AI 프로젝트를 할 때 데이터를 다 보거든요. 그 데이터를 검수하면서 머리가 많이 빠질 뻔했습니다. <laughs>
기술을 더 고도화하는 데 투자를 할 생각입니다.
서버를 하나 살까 생각 중입니다.
저희는 지금 인공지능이 정말 기회의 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냥 단순히 논문을 쓰거나 연구하거나 이런 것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필드에 나와서 한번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일단 좀 집에 가서 자야 될 것 같아요. 진이 빠져서.
일단 팀원들과 맛있는 걸 좀 먹을 계획이고요.
오늘은 고기를 좀 쏘면서 좀 같이 한번 놀 생각입니다.
인공지능 챔피언십 화이팅!